안녕하세요. 부동의 일 등의 대표 개그맨이자 공인중개사 장홍제입니다.
옆에서 일하고 있는 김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시작부터 기분이 네. 너무 좋아요. 부동의 일 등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정말 역대급 타운하우스를 준비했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베네뜨리아 타운하우스입니다. 우후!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야! 주차장 올라오면서부터 설레더라고.
우리 광고나 막 이런 홍보 문구 같은 거, 내 집만한 주차장 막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정말 내 집만 해요. <laughs> 아니, 차라리 내 집보다 커요.
우리 집보다 큰 것 같더라고.
어, 맞아요. 무려 주차장이 이십팔 평이라고 합니다.
와.
이십팔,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벽에 벽에 심지어 대리석으로 우리 집에도 없는 대리석이 주차장에 다 깔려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 주차장이 이렇게 크면 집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분양 면적이 무려 이백삼십구 평이라고 하고요. 대지 전용 면적이 백구십 평에 총 건평이 구십이 평으로 일 층이 육십일 평, 이 층이 삼십일 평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한 만큼 약간 가격 또한 조금 있는 편인데요. 가격이 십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아,
비싸지만 그만한 가치를 하는 걸 증명하듯이 일단 일 차 분양이 백오십일 세대였는데 이미 입주가 완료된 상태고 이제 나머지 이 차 분양으로 육십 세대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서두르세요.
저희 지금 인상을 계속 쓰게 되는데 왜 그런 집이 진짜 정남향인 거예요.
네. 맞아, 맞아.
저희가 지금 열두 시 딱 됐거든요.
네.
근데 지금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태양이 우리를 비치고 있기 때문에.
태양을 피해.
오늘따라 좀 카메라가 좀 많아 보이지 않아요?
아니, 나는 오늘 깜짝 놀란 게 카메라가 원래 한 네, 네 대, 다섯 대 오는데 오늘 일곱, 여덟 대가 보이더라고.
네. 어.
심지어 이상하게 한 대가 자꾸 장홍제를 따라다녀.
<laughs> 아이, 뭘 또 그런 걸 또 찝습니까?
뭐예요?
제가 또.
아, 최근에 잘못한 거 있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 그런 제 취재하러 온 게 아니라, 예, 채널에이 관찰 카메라 이십사 시에서 또 저를 요즘 또 이색 직업을 소개해드린다고 해서 또 개그맨 최초 일 호 공인중개사로 또 이렇게 팔로우를 붙으셨습니다.
죄진 거 아니야? 어? 아. 야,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를 팔로우 하셔서 오늘 베네뜨리아 타운하우스 함께 아, 보시죠. Follow, follow me.
아하!
Bringing out the fire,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자, 그럼 본격적으로 베네뜨리아 타운하우스 보여드립니다. 와.
빠라바밤빰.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내가 왓소리 칠천 번 나온다고 했죠?
와, 진짜 나는 진짜 이거 이거 찐 반응을 위해서 안 살펴봤거든요.
와, 나오죠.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거.
포세린 타일이 쫙 깔려있잖아.
그냥 그냥 럭셔리함이 그냥 물씬 풍기는데,
야, 이 옆에는 무슨 이거, 야, 느낌이 달라. 만져봐요. 이거 일반 대리석이 아니야.
그러니까요. 이게 여기가 정말 모든 소재들을 다 최고급 소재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그만큼. 그다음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여기 화장실, 여기가 바로 게스트 욕실입니다.
화장실? 오, 따라라란따.
음.
와우.
어,
화장실, 어, 요건 정말 그냥 게스트 욕실이네요.
그렇죠. 좀 아담하게 되어 있죠.
어, 깔끔하게.
예. 화장실을 바로 마주보고서 이쪽을 보세요.
음. 어머머.
이쪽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계단 밑이면 막혀 있잖아요, 보통.
네.
근데 여기까지 창이 있어서 그대로 남향을 즐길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이쪽으로 가시면 거실이 있는데, 와!
아, 무슨, 야, 스튜디오인 줄 알았다, 스튜디오.
와, 이게 뭡니까, 이게.
드라마 세트장 아닙니까, 이거?
아니, 일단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일단 먼저 찝어드릴 게 이거. 독일제 삼중 창호 시스템. 닫을 때 소리도 다른 거 아시죠?
구텐타!
위로 올리면 이렇게 틸트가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환기를 또 방충망 이렇게 원.
어. 원터치? 한 방에 돼요?
자, 바로 앞에 잔디 마당과 여기 딱 테라스.
아.
Don't get me started about the way you look at me. Don't you see what you've done? Don't wanna broken
또 이쪽으로 한번 둘러보실까요? 여기 벽에 붙어있는 조명들 좀 보세요. 천장 또한 이렇게 안 그래도 층고가 높은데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더욱더 높게.
난 봤죠, 이거를. 천년뷔페에서 떼온 거죠.
<laughs> 여기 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밑에부터도 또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밑에 간접등이 들어 있어서 더 럭셔리하게 보이게끔.
근데 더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
네.
대리석을 쭉 타고 와서 갑자기 또 대리석이 파여있지.
네. 어, 저기 왜 파여 있는 거예요?
왜 파여있는가? 우리 이런 펜션이나 고급 럭셔리한 집의 로망이 뭐죠?
네. 아, 벽난로?
그렇지. <laughs> 나무를 태우면 미세먼지 및 청소가 어렵잖아요.
어. 그렇죠. 음.
에탄올입니다, 이게.
에탄올 난로네요, 이게.
에탄올 벽난로.
아, 요즘엔 또 이런 식으로 이 베네트리아 타운하우스가 직주 접근 또한 굉장히 좋아요. 예, 그리고 서울로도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인데요.
정말 좋아요.
그만큼 교통이 편리하다는 거겠죠. 음. 일단 용인 아이씨가 베네, 베네트리아에서 오 분 거리고, 그렇죠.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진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오 분 안에 가고요. 그다음에 유명한 또 용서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가까워서 접근 또한 용이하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가 또 지하철역이 가까워요.
에버라인 경전철인 보평역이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라고 합니다.
아유, 진짜 최고네요.
그러니까 대중교통까지 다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 바로 이쪽으로 가시면 또 엄청난 주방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하.
네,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거실을 끼고 거의 뭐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인데 아.
네.
너무 넓다 보니까 거의 뭐 일체형 같지도 않아요. 주방의 첫 이미지가 보통 우리 지금까지 둘러본 곳은 화이트 톤이 많았잖아요.
그렇죠. 넓어 보이려고 그랬던 거지.
여기는 그냥 그렇죠. 근데 여기는 집이 그냥 넓으니까 그냥 럭셔리함이 그냥 우두두두두두두두두 떨어지는 우드로 인테리어를 모두 했습니다. 그게 뭘까요?
이거 우드 수납장.
수납 공간처럼 보이죠? 아니요. 빌트인 냉장고입니다.
아, 아, 아.
그 옆에도 냉장고, 그 옆에도 냉장고. 우리 주부님들 많이 사용하실 기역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바로 옆에 또 다이닝 룸처럼 이렇게 식탁까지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충분합니다. 사이즈 또한.
요 정도 수납 공간이면 저희가 항상 전쟁 나면 두 달은 버틴다 그랬는데 이건 핵폭탄이 터져도 육 개월은 버틸 수 있는.
네. 근데 핵폭탄이 터져도 이 집은 안 날아갈 정도로 되게 단단하고 잘 지어진 집 같은데 여기가 일 층부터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단하게 지어졌고, 여기는 또 특이하게 이 층은 목조주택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또 둘러보시면 뭐 식기 세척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오븐인가요? 광파 오븐도 있고 모든 게 또 옵션으로 들어오신 분께 드립니다.
드립니다!
수전 또한 잘 설치되어 있는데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아하, 직수관.
오폐수 직관이고요. 도시가스 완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끼고 바로 옆으로 가보시면 보조 주방과 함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가 이제 일반 저희가 지금까지 다녔던 타운하우스들과 비슷하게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죠. 여기에도 역시나 하이라이트 삼 구 되어 있고요.
하이라이트 삼 구대 있고
자, 주방에서 또 메인 주방에서 못하는 냄새나는 음식들 여기서 또 하라고 후드 또한 너무나 큰 후드로 잘 되어 있고요.
후드 잘 돼 있고, 요 정도면 로빈 후드도 들고 가죠.
<laughs> 형도 빨아들이고 들어갔어요. 네. 정말 우리 주부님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주방이잖아요. 집뿐만 아니라 주변 생활 인프라까지 타운하우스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모든 게 있습니다. 일단 뭐 이마트 있고요, 지에스마트 있고요, 그다음에 코스트코 공세점 있고요, 농수산물 유통마트도 있고요, 기흥, 이케아 있고요, 죽전 신세계까지 모든 생활 인프라가 뭐 충분하다 못해 넘칩니다.
이마트, 지에스. 우와, 끝내줘.
예. 예.
넘쳐나네요, 정말.
주방을 지나서 일 층에 저쪽 방, 방으로 가는 길인데요.
그렇죠. 아,
또 가는 길에 뭔가 또 비밀의 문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또 팬트리 공간입니다.
비밀의 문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열어봐야죠. 빠라바밤빰.
여기도 봐요. 여기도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골프 잘 치시잖아요.
아, 그죠.
골프장 얼마나 많아 용인에.
아, 주변에 엄청 많죠.
그 골프 치다 다치면 어떻게 병원 가야 되잖아.
예.
세브란스 병원이 너무나도 가깝게 있다는 거.
어머, 그 얘기 하려고.
그 얘기.
<laughs> 예.
이 인프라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바로 옆에 또 수변공원이 있어요.
아, 그 자전거 도로가 완비되어 있다 그러더라고요.
기가 막히죠?
예. 근데 뭐 거기 공원 갈 필요가 없이 그 내 집 앞마당이 거의 공원만한 크기다 보니까.
그러면 나는 이 집 사면 억울해서 못 나가요.
아, 그러니까. 네, 이곳이 일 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거의 뭐 안방인 것 같죠?
저희 집 거실만 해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햇빛이 싹 들어오잖아요.
이야,
일, 이 층 다 해서 방이 세 개가 있어요.
방이 세 개.
그리고 그 방마다 욕실이 다 하나씩 있어요. 욕실이 총 세 개, 아까 게스트 화장실 보여드렸죠?
아,
그래서 총 네 개가 있고, 드레스룸은 몇 개일까요?
네. 세 개!
아, 세 개 딩동댕!
아, 맞았어.
예. 방마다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예, 안에 욕실이랑 드레스룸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드레스룸이 펼쳐집니다.
네.
드레스룸. 일단 와, 뭐 수납 공간이 너무나 뭐 많습니다.
아,
여기 아래부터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 옷 좋다. 이 옷, 어, 대놓고 뒷광고 우리 사촌 형이 하는 브랜드.
오! 아, 여기도 있네. 이거 개그맨 강한서 씨가 하는 우리 맞춤 정장까지 다 해줬죠.
도와주세요?
우리 델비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쪽으로 나오시면 바로 또 메이크업 룸처럼 옷 딱 갈아입고서 딱 나와가지고 뭐 딱 거울 싹 머리 한번 넘겨주고 쫙.
어, 네.
자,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욕실이 있습니다. 방에 이어진 욕실인데 뭐 여기가 무슨 거실같이 <laughs> 정말 주변이 너무나 럭셔리하게 대리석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아, 욕실에 티비가 있어요.
아, 여기 욕조가 있는데 또 스마트 미러입니다, 여러분.
오! 아, 이게 바로 스마트 티비예요.
저희 진짜 역대급 아닙니까, 이거? 아, 여기 일단은 세면대 또한 너무나 럭셔리하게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돼 있고, 밑에 수납 공간 또한 여기 또 창이 안 보이잖아요.
아,
통풍할 수 있는 공간이 세 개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어머.
네, 세 개나 있기 때문에 통풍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살펴보실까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하, 계단부터가 그냥 셔리셔리 럭셔리. 이 햇빛 때문에 밝은 줄 알았는데 또 요 가운데 샹들리에가 너무 고급스럽죠?
아, 이렇게 반짝거리네. 이게 지금요, 조명 때문에 반짝이는 게 아니라 채광 때문에 반짝이네.
약, 예.
저 처음 만져보네요.
그거 하나 빼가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일단 안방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여기가 안방이에요?
예.
들어가시죠.
자, 가보실까요?
빠라바람.
짜라란.
저쪽이 남향이다 보니까 그 안방에 그 채광을 걱정하실 분들이 많았을 텐데 또 바로 이 침대 위쪽에
어. 어. 동향, 북향 다 열려 있어.
어, 여기는 안방답게 드레스룸이 <laughs> 이게
<laughs> 사다리 아니니, 사다리?
어머, 이게 진짜 사다리 같이 있네.
아, 삼 층 가는 거 아니니?
와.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땐 제일 큰 사이즈의 스타일러 같아요.
네, 맞아요. 스타일러.
야, 여기 지금 제가 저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잖아.
<laughs> 그러니까 드레스룸 둘러봤으니까 이 안방의 정말 메인이죠. 입이 딱 벌어지는 역대급 욕실을 보여드려야겠죠. 아, 긴장됩니다.
빠라바밤빠. 눈 뜨세요.
아, 오, 어, 이게 뭐야?
No words enough to show it. Now my whole world.
아까 일 층에서, 와, 말이 안 나네. <laughs> 일 층에서 저희가 스마트 미러 티비를 보여드리는데 여기는 더 큰 사이즈가 바로 앞에 있네.
네. 우리 집 티비가 이만해요.
와, 딱 이렇게 티비 틀어놓고 월풀 욕조 딱 이렇게 온, 딱 틀어가지고, 아, 진정한 정말 힐링.
야, 어떻게? 아!
아, 그래서 역시나 여기 앞에 전경이 그냥 탁 트이고, 어?
야, 아, 진짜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아,
나 같은 사우나 매니아는 이거 눈에 안 들어와요.
어, 뭐요?
이거야.
어머,
내가 말한 그 편백나무 냄새.
편백 사우나가 펼쳐집니다.
빠라바밤빠.
와, 아, 뜨거워.
아,
오, 딱 두 명 들어갈 딱 사이즈네요.
늘어진다, 늘어져.
와, 또 부동의 일 등이 온다고 오늘 특별히 또 진짜 사우나를 틀어놔 주셨어요.
아, 어, 지금 오십이 도야.
오십이 도예요.
편백 냄새야.
와, 근데 나가기가 싫다.
아,
너무 좋다. 자, 이제 우리 베네트리아 타운하우스의 마지막 방을 보여드릴 차례입니다. 보여드리기 전에 바로 또 가는 길에 이 층에 또 팬트리 또한 있습니다.
어. 유후, 오, 야, 깊다.
헉, 여긴 더 깊어. 어, 더 깊어요.
우와, 빠라바밤빰.
자, 이렇게 <laughs> 쓸모없는 것들 넣어놓으시면 충분한 공간으로서, 자, 계속해서 아까 팬트리는 찝어드렸으니까 이, 이 층에 있는 마지막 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보이시죠?
Me on that it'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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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 limits. How'd I get so deep into this?
여기가 어떻게 보면 여기가 자녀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작은 방이에요, 여기가.
아, 저는 여기를 안방으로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다른 데 거의 안방 사이즈인데요.
어.
이쪽 벽면을 보시면 그냥 벽면이 진짜 그냥 통으로 창이 돼 있네.
아, 따뜻해. 막 더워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더워요. 한겨울인데. 이쪽 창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여기가 남동향이죠. 남동향.
따라라란딴. 와, 정말 신선하죠?
이쪽에 또 바로 숲이 있기 때문에 숲세권.
야, 노르웨이다, 노르웨이.
우리 아이들을 위한 학군 또한 중요하잖아요. 일단은 여기 고림 초중고가 있고요. 용인고등학교 있고 포곡 중고등학교 있고 영문중학교까지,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또한 마지막으로 대학교까지 정말 뭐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우리 자녀분들과 부모님이 같이 살기에도 좋은 곳이 여기 바로 베네트리아 타운하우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가 이 층, 아까 그 대중목욕탕 바로 앞에 있는 베란다입니다.
아.
Was never alone, but always felt so lonely. Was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린 십육억 칠천이라고 했는데 집을 둘러보니까 그만한 가치가 있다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아, 사우나가 한 칠억 했죠.
<laughs> 네, 그리고 요 view까지 오억. <laughs> 집 가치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 가치 또한 앞으로 창창합니다. 요 근처에 있는 용인 종합운동장에 도시 재생 사업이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어, 그 놀고 있는 체육관을 재생하는구나.
그리고 네, 그렇죠. 도시가 더욱더 활발하게 개발될 수 있도록 도로 또한 오십칠 번 국도 연장이 계획돼 있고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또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어, 어허. 아,
그것뿐만 아닙니다. 또 주변에 신도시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고림택지지구에 약 사천오백 세대가 들어설 예정이고 또 그 옆에 있는 진덕지구에서 삼천 세대가 들어옴으로써 주변의 모든 생활 인프라를 같이 누릴 수 있는 정말 최대 수혜지가 여기 베네트리아 타운하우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육십 세대 분양 중입니다. 여러분들 빨리빨리 서둘러 주시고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싶은 집, 사고 싶은 집을 소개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더욱더 분발해서 앞으로 여러분들께 팔고 싶은 집을 대신 팔아드리는 역할까지 저희가 앞으로 확장을 하려고 합니다.
어, 너무 좋다. 여러분들, 아, 부동의 일 등에서 여러분들이 팔고 싶은 집이 있다, 소개하고 싶은 집이 있다, 연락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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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살고 싶은 집, 좋은 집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부동의 일 등!
일 등!
Hold me, darling.